수원 삼성 블루윙즈입니다. 골키퍼 양형모, 구자룡, 박광선, 민상기, 장호익, 이용래, 박현범, 이상호, 산토스, 문준호, 조동건 선수인데요. 부산 아이파크는 구상민 골키퍼, 차영환, 김종혁, 김재현, 유지훈, 용재현, 김진규, 정석화, 홍동현, 스토야노비치, 포프가 들어와 있는데요.
장호익 선수 올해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전북전에 데뷔를 했고요. 지난 슈퍼매치에도 선발로 나왔단 말이죠.
자, 장호익이 올렸고요. 산토스 머리 끝에 살짝 걸렸는데요.
오, 네.
코너킥 올라옵니다. 수원 삼성.
이용래 선수도 굉장히 오랜만에 이 빅버드에서 팬들에게 인사를 하네요.
헤딩, 골키퍼 펀칭이 앞섰습니다. 슛 빗맞았고요.
저 있어요.
옆으로 올라나갑니다. 퍼프 쪽으로 부산 오른쪽 측면에서 올려줍니다.
오, 네.
아, 골대 맞았어요. 크로스바 맞고 나갑니다.
어, 이것은 포프 선수의 크로스성 슈팅.
네, 저기서 볼을 가로채는 움직임은 좋았습니다. 슈팅까지 나오나요? 슛!
오, 자.
옆그물! 옆그물 맞았습니다.
자, 높이가 있어요. 박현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용래 선수가 크로스의 질을 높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헤딩!
아, 들어갑니다.
골! 산토스가 터뜨립니다.
네, 산토스 역시 K리그 클래식에서 수원 삼성의 리그 최다 득점자. 오늘도 터뜨립니다.
어떻게 알고 저 위치에 가 있었을까요?
자, 골 냄새를 맡은 거죠.
네, 산토스 골을 터뜨리면서 일 대 영 스코어, 수원 삼성이 앞서갑니다.
네, 오늘 웜업할 때부터 기분이 상당히 좋아 보였는데, 아, 오늘 경기에서도 균형을 깨는 선취골 만들어냅니다.
네, 아, 수원 삼성 홈팬들이 좋아하는 모습이군요.
네, 이용래 크로스도 날카로웠고 일 차적으로 앞에서 잘 싸워줬어요.
네, 자, 볼이 뒤로 흐른 틈에 발을 쑥 내밀면서
자, 지금도 이상호 선수가 싸워준 것으로 보이는데, 이상호 선수가 단신 선수임에도 이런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제공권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네, 자, 추가 시간의 마지막을 부산이 공격에 쏟고 있습니다. 허프점 수비 두 명, 세 명. 다른 쪽에서 공간이 열리나요? 박스 안쪽에서 슛!
오, 네.
스테비치! 이 천원이 지금 자, 페널티 에어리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올라옵니다.
오, 날카로워요.
헤딩 뒤로 흘러나가는 공. 전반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수원 삼성은 전반 이십구 분 산토스의 골로 인해서 일 대 영 앞서가는 리드를 잡았습니다. 이어받는 움직임. 자, 어떻게든 볼을 살려냈고요. 산토스 다시 슛까지 골키퍼가 가슴으로 받았습니다.
자, 좋아요. 네. 지금도 산토스와 조동건의 콤비 플레이죠.
네. 드리블.
원거리 슛!
저, 네.
옆으로 올라갑니다.
과감했습니다.
네.
산토스, 네.
산토스 골키퍼 쪽으로 아, 위치를 읽고 있었습니다. 구상민 골키퍼. 자, 부산 오른쪽으로 크게 봅니다.
아, 도와주는 선수가 없는데요, 지금.
정석화. 아, 고립돼 있어요. 정석화 왼발로 찍어 넣어줍니다. 굴절! 골문 쪽이었는데 아직 볼은 부산의 발끝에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내주고요. 김종인. 김종인 선수가 넣어준 공 스토야노비치 방향을 바꿔 놓았는데
오우. 지금은 스토야노비치의 머리, 그리고 뒤에서는 포프가 바이시클 킥을 시도를 했었는데요.
네.
자, 오히려 미드필드 지역에 수원 선수들이 더 많아요.
네. 산토스 쪽으로 산토스 옆으로 패스 내줬는데 받질 못합니다.
자, 하하하. 조동건에게 양보한다는 것이 좀 길었네요.
네.
하지만 아직 있어요.
띄워줍니다. 헤딩! 골대를 맞고 골키퍼에게.
아, 산토스의.
부산 하프라인 넘고 이원영 쪽.
그렇죠.
자, 이런 연결인데, 아, 스토야노비치, 스토야노비치 들어갈 때 수비 앞에 있습니다.
이건데요. 자, 이렇게 붙여주는 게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 겁니다.
네. 정석화 찍어 넣어줍니다. 골키퍼 잡았습니다. 양형모. 앞으로 길게 종료 휘슬. FA컵 팔 강 진출은 수원 삼성이 올라가게 됐습니다.